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민주당 서울시당 유니버스 민서유 정치 토크쇼 진행을 맡고 있는 최진봉입니다. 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늘 반갑습니다. 예, 별로 안 들어오지만 그래도 반갑습니다. <laughs> 아니, 실시간 시청자도 너무 적어요. 아, 안타깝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는 꿋꿋하게 어, 함께합니다.
음.
예, 오늘 저와 늘 함께 하시는 분 먼저 소개시켜드릴게요. 박정호 기자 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지난주에 축, 축구 때문에 늦게 오셨는데 오늘 일찍 오셨습니다.
네. 오늘 축구 안 하더라고요.
<laughs>
<laughs> 안 놓고 왔습니다. 다행히 축구 안 해서.
감사드립니다.
예.
자, 그리고 오늘 또 이십이 대 총선에서 아, 안타깝게 석패를 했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꿋꿋하게 다시 도전을 준비하고 있는
아.
네.
이지은 후보님, 지역위원장이시죠? 마포갑 지역위원장님 반갑습니다.
네, 네, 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예,
아.
이지은입니다.
예, 대단하십니다.
오. 아이유, 아이유, 아이유.
제가 알겠습니다.
어.
아이유. 제가 예전에 경찰대학에서 강의했었습니다.
네. 아, 그러세요?
예.
혹시, 네, 네.
옛날 용인에 있을 때.
저도 용인에서 경찰대학 나왔는데.
오.
그러니까요. 근데 그때는 아니고, 예, 제가 한 강의했던 때가 한 오, 육 년 전인 것 같아요.
네, 네. 아니고요. 아,
근데 그때는 다 이제 졸업하실 때니까.
아. 네, 네.
저는, 예, 예, 예.
저는 구십칠 년부터 이천일 년까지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예, 예.
아.
제가 수사와 미디어라고, 예, 언론, 그러니까 수사 과정에서 언론 브리핑 하는 거, 이런 거 이제 가르치는 과목을 제가 강사로 강의를
네. 아, 아, 오.
예.
했었습니다.
아니, 진행자가 왜 자기 얘기를 많이 하세요?
<laughs> 자기 자랑.
난 진짜 이해를 못 하겠어요.
내 맘이야? 왜 이러세요?
우리
오마이하고 틀려요. 이러시면 안 돼요. 알겠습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어쨌든 이제 왜냐면 또
예.
네.
이지은 우리 위원장님과 연관관 고리를 만들어야
네, 네.
아, 연결고리를 또.
되잖아요. 래포가 필요합니다.
네.
네, 그래서 제가 경찰대학 경력을 <laughs> 말씀드렸습니다.
어. 아니, 강의 평가 되게 좋으셨을 것 같아요.
아, 그럼요. 늘
아,
네.
좋습니다.
아, 네.
네.
인기가 많으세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잠시 뒤에 또 한 분을 더 모셔요. 저희가 누가 올지 여러분 기대해 주시고, 예, 오늘 두 분이나 모십니다.
예. 아,
박정호 기자와 함께.
와, 오늘 꽉 찼네요.
예, 그렇습니다.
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늘 말씀드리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음.
에, 오마이티비에 저희가 저랑 박정호 기자 함께하고 있다. 여기 또 옮겨오니까 여러분이 헷갈릴 수 있는데 여기는 민서유입니다. 민서유, 오마이티비가 아니고요. 꼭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 일단 총선 과정에서 전화 연결도 저희가 한 적 있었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그때 이제 이지은 위원장님하고 통화를 하고 그때는 사실은 저희가 이길 수 있다고
네.
아, 예.
생각하고 여러 가지 좀 힘을 실어드렸는데 안타깝게 그렇게 됐습니다.
맞아요. 네.
어쨌든 자, 인사부터 한 말씀 우리 민서유 시청자분들께 오늘 직접 나오셨는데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어, 안녕하세요. 마포갑 지역위원장 이지은입니다. 그 전에 전화로 연결이 됐을 때는 되게 뵙고 싶었는데 제가 너무 바쁘고 선거운동 하느라 전화로밖에 인사를 못 드렸는데, 어, 이렇게 얼굴 뵙고 인사드리니까 너무 반갑고요. 네, 저도 민서유를 사실은 잘 들어오지 않았었는데 앞으로 열심히 들어와서 이 코너 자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예. 감사합니다. 그래서 별로 없는 거예요.
아, 오늘 구독하고 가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구독하고 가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laughs> 뭐죠, 맞나요?
꼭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일단 먼저 사실 이제 너무 안타까워요. 영 점 육 퍼센트 차이거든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어, 오백구십구 표 차인데 깻잎 한 장 차이다 이런 표현을 쓸 수밖에 없는데 그래서 힘드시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개인적으로 들어요.
아, 네.
어떠셨어요?
음.
결과를 이렇게 들으시는 그 시점?
근데 저는, 어, 그렇게 힘들진 않았어요.
예, 예, 예.
왜냐면 이제 저는 당연히 저도 될 거라고 생각했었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특히 이제 출구 방송했을 때, 개표 방송했을 때 십 퍼센트 차이로 제가 이긴다고 나왔었잖아요.
음. 예. 이기는 걸로 나왔었죠. 예, 맞습니다.
그래서 어, 나 이기는갑다 이러고 밥 잘 먹고 피곤해서 사실은 자고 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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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전화가 막 오는 거예요. 전화가 오면서 어, 좀 이상하다.
음, 음,
이래서 티비를 봤더니 어, 뭔가 계속 엎치락 뒤치락 하면서 이제 새벽 두 시 반, 세 시쯤 되니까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희가 현장에 사람들이 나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물어봤더니 한 육백 표 차이로 질 것 같다.
예. 음, 음, 음,
그래서 현장에 이제 사람들이, 어, 지지자분들이 같이 티비를 보고 계셨기 때문에 이제 그분들한테 가서, 어, 너무 감사하지만 죄송하게도 안 될 것 같습니다.
음,
어, 그동안 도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이제 들어가셔라. 이제 악수 다 하고 사람들 막 울고 막 하여튼 그러고 이렇게 헤어졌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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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리고 저 이제 한 세 시 반쯤 집에 가서 자고 두 시간 자고 일어나서 여섯 시 반부터 바로 낙선 인사 시작했어요.
음, 음,
네, 낙선 인사하고. 네, 근데 저는 당과 지지자분들한테는 정말 죄송했는데 저는 그렇게 뭐 낙심을 하거나 낙담을 하지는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어, 어쨌든 저에게는 기회가 주어진 거였고 사실은 경선도 못하신 분들도 있었고 음.
그러셨죠.
경선에서 떨어져서 본선에 못 나오신 분들도 있었는데 저는 굉장히 운 좋게 전략 공천이 돼서 어, 이제 제 선거를 치를 수가 있었고 어, 물론 또 안 되긴 했지만 저에게는 또 배울 수 있는 굉장히 큰 기회가 됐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리고 저는 저를 그렇게 나약하게 키우지 않았습니다.
예,
그래서 <laughs> 네, 세상에 힘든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네, 그래서 이제 그 이후에 어, 계속 열심히 잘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음, 음, 음.
네.
사실은 뭐 그 상대 후보 때문에도 민주당 지지자들은 많이 지지를, 이지은 후보를 지지를 하셨고, 그분이 사실 민주당으로 들어와서 뭐 어쨌든 이렇게 됐으니까 그것 때문에도 조금 더 많이 아쉬웠던 것 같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맞아요. 정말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 마포갑은 이지은이 되어야 한다기보다는 상대가 절대 되어서는 안 되는 곳이었거든요.
예, 예. 예. 그러니까요. 예, 예, 예,
네, 아시겠지만 팔 년 전에 민주당으로 들어왔다가 사 년 후에 민주당의 어떤 위성 정당인 더불어시민당 들어왔다가 그 다음에 이 년 뒤에 이제 국힘으로 넘어가신 분이어가지고 제가 다니다 보면 제발 그 후보 좀 안 보게 좀 해달라고 이런 얘기를 저, 정말 많이 들었거든요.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그렇죠. 음, 맞아요. 예, 예.
근데 그 약속을 지키지 못해서 너무 죄송했죠.
음.
네.
박 기자님 질문 있으세요?
네. 그러니까 이 저번에 저, 저 만나서 인터뷰할 때도 만나는 시민들이
음. 예, 예, 예. 음.
네.
이제 된 줄 알고 다 인사하시는 분들 계시고 그렇다는 얘기
음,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예.
들었을 때 너무 또 가슴이 아프더라고요.
음, 음,
네.
근데 지금 어떻게 보면은 이제 원외에 계시지만
음.
네, 네.
원내에 있는 그 어떤 국회의원들 못지않게 열심히
음, 음,
네.
활동하고 있고, 또 아까 말씀 들어보니까 뭐 광주에도 다녀오시고
음,
네.
여기저기 더 바쁘게 일정을 소화하시더라고요.
네.
음,
네, 네.
그러니까 그나마 이 원외 인싸로 지금 활동하고 계신데 그게 원내 인싸가 되는 날까지 아마
음.
네, 화이팅.
계속 열심히 활동을.
<laughs>
화이팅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지은 위원장을 정의하면 엘리트 경찰 이렇게 정의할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주관이 뚜렷한 경찰 이렇게 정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혹시 그뭐 유세 과정이나 이 과정에서 기억에 남는 유권자가 계시거나 아니면 기억에 남는 말이 혹시 있으세요?
아, 네, 네. 음. 네.
유권자들이 해주셨던 말 중에?
아, 제가 그, 제, 저희 집이 또 마포갑에 있어요.
예. 음. 예.
그래서 이제, 어, 사람들이랑 같이 회식을 하거나 음. 이제 끝나고 아니면 친구들이랑 저희 집 앞에서 술도 한잔하고 이렇게 했었는데 그분들은 저의 정체를 전혀 모르고 있었죠.
음, 음,
그 술집 주인분들은.
음. 예.
근데 제가 이제, 어, 선거운동을 하느라고 제가 자주 가던 다트바에 갔어요.
음.
음.
다트바에 항상 이제 이 차 술집이잖아요. 그런 데는 술 마시면서 다트도 하고 이런 데인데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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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는데 파란색 옷을 입고 가니까 그, 거기 삼십 대 초반 정도 되는 언니가 이제 있는데 저를 보더니 깜짝 놀라는 거예요.
네. 음, 음, 음,
그래서
어,
어.
어?
몰랐다가.
뭐, 뭐 하시는, 뭐, 뭐 나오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국회의원 나와요. 이렇게 너무 깜짝
예,
어.
놀라는 거예요.
예,
그러면서 제가 명함을 줬더니 뒤로 돌려보더니 경찰이었어요?
예.
<laughs> 어, 변호사셨어요? 그래서 너무 깜짝
예, 예, 예.
야.
놀라더라고요. 그래서 네, 제가 잘 부탁드립니다.
음, 음, 음.
<laughs> 이렇게 얘기를 했던 적이 있고 또 다른 곳에 어, 여기 또 술집인데 거기
네.
<laughs> 술집이
갔더니 <laughs> 네, 그,
<laughs> 주로 술집으로. 예.
유권자가 많아요, 술집에.
어, 네, 거기 많아요.
예, 예, 그럼요.
근데 술집에 가면 거기
예.
예.
계시는 분들이 다 민주당이에요.
어, 그러세요?
어.
네, 제가 또 근데 막 고급 술집이 아니라 이제 선술집 이런 데
음. 음, 음,
아, 예, 예.
들어가서 그런 것 같은데 거기 계신 술집에 선거운동 하러 가면 진짜 분위기 너무 좋아요.
음, 음,
막 이지은 막 이런 분위기예요, 진짜. 그래서 제가 이제 거기도 사장님한테 저 이번에 나와요 했더니 그 사장님이 정말
음, 음, 음.
어.
모든 술집 사람들을 집중한 다음에 저희 집 단골 손님께서 국회의원 나오신답니다. 막 이제 이런 얘기
나오신다고. 예, 예,
야.
해주시고 그랬었어요.
예, 예. 예. 참, 사실은 개인적으로 제가 저랑 같이 방송하는 변호사가 한 분이 있는데 그분도 경찰 출신이에요.
아, 누구세요?
박성배라고. 아시, 뭐, 그 이지은 우리 위원장을 알더라고요.
아, 어, 저, 저랑 나이 비슷하죠?
음, 음. 그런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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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네. 제가 알, 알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 친구는 대구 출신인데, 물론 뭐 정치적 성향은 뭐 특별히 없는 분으로 저는 알고 있고, 근데 제가 다른 방송에 같이 출연하는데,
어, 네네.
네.
그 정말 그, 그 엘리트 경찰로 인정하고 정말 좋은 분이라는 얘기를 여러 번 들었어요, 제가 그 친구에게.
음,
그래서 뭐 저는 개인적으로 사실 이지은 위원장을 잘 모르지만 옆에
음.
네.
주변에 있는 분들이 그런 평가를 한다면 저는 대단히 그 뭐랄까 모범적인 삶을 살았다고 정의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개인적으로.
음, 모범생입니다.
그러시군요.
네.
선술집은 다니셨지만
<laughs> 네네네.
교수님 못, 교수님 못 보셨어요?
<laughs> 저는 술을 안 먹거든요.
<laughs> 교수님.
예, 제가 술을 안 먹습니다.
아, 아, 술 안 드시는구나. 네네. 저도 원래 술을 좋아했었는데, 최근 들어서 술을 좀 끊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드는 게, 어, 왜 술도 한잔하고 서민적이고 좋잖아라고 했는데 지금 대통령이 술 마시는 거 보니까 너무 이미지가 안 좋아져서 아, 국민들이
음, 예. 음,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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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술에 대한 이미지 자체가 안 좋아졌어.
네, 술에 대한 이미지가 안 좋아져서 아, 국민들은 공직자들이 술 마시는 거 보면 되게 안 좋게 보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네.
지금은 원외에 계시니까 조금 드셔도 돼요.
음, 음.
<laughs>
<laughs> 그러니까요.
근데 이제 어쨌든 이십이 대에 들어가시는 건 아깝게 지금 아쉽게
아,
네, 네.
됐지만 혹시나 그 전에 이제 선거운동 하시거나 아니면 혹시 이십이 대에 들어가면 내가 꼭 해보고 싶었다 이런
음,
아.
일은 좀 하고 싶었다는 계획 같은 게 있으셨어요? 어떠셨어요?
저요, 정말 많았었어요.
네.
<laughs> 그래서, 어, 제가 이제 경찰을 하다 보니까, 어, 이제 경찰이 현장에서 당당하게 법 집행할 수 있는 그런 법안을 만들고도 싶었고, 아직까지 이제 여성 안전이 조금 불안하다 보니까 여성 안전을 위한 그런 법도 만들고 싶었고, 또 이제 이번에 대통령실이 이렇게 갑자기 용산으로 갔지 않습니까?
음, 음, 네,
네.
그 과정에서 여러 가지 문제들도 있었고, 보안이나 경비나 경호나 또 뭐 이태원 뭐 참사 이런 일들도 또 있었고 했기 때문에 적어도 대통령실을 옮길 때에는
예,
네.
최소한의 절차나 어떤 과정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되지 않겠나 싶어서 그런 것들도 좀 하고 싶었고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예.
음,
제가 또 이제 검찰 개혁 이런 것들도 하고 싶었는데 어, 제가 못해서 너무 아쉽지만 제가 이십삼 대 가서 하기보다는 이십이 대 때 다른 분들이 빨리 이걸 해결을 해주셔서
아,
음.
저는 제가 이십삼 대에 들어가면 좀 더 희망찬 법안을 예, 만들고
음, 음, 음,
음.
싶은 그런 꿈이 있습니다.
그런 꿈이 있으시고.
그리고 지금 국회 상황을 보면은 일 별로 하고 싶어 하지 않은 분들이 좀 계신 것 같아요.
음. 많죠.
그렇죠. 예,
국회에서 일을
예, 예, 예.
예, 예.
증언도 안 하고.
안 하려는 분들이 있어서
네.
예.
백팔 명 되는 것 같더라고요. <laughs> 백팔 명.
그분들이 좀 나오면 공간이 많이 생길 텐데 계속 안 들어가더라고요.
네. 어, 그렇죠. 예. 그래서 제가 주장하고 있는 게
예.
예.
일하기 싫으면 나가셔라. 나 기-, 들어가려고 기다리고 있다.
나가셔라.
대신 배지 놓고 나가셔라. 이렇게 지금.
지금 계속 불편해서 몸 풀고 있어요. <laughs> 우리 이지은 위원장이 몸 풀고 있어요.
<laughs> 맞습니다.
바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선수
바로 들어갈 수 있습니까?
교체할 수 있어요.
교체 바로 들어가셔야죠.
아, 그렇군요.
아쉽습니다. 일할 수 있는 사람이 들어가야 되는데.
네. 네, 네.
아, 참.
그 다음에 또 그 위원장님이 이태원 참사 경찰 인력이 한정된 상황에서 대통령실 앞에 경비를 하다 보니까 문제가 발생했다 이런 지적을 하셨어요.
네. 네, 네.
그 상황, 그러니까 이태원 참사를 막지 못한 경찰의 그런 뭐랄까 안이한 대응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음. 네. 어, 저는 그 아까도 말씀을 하셨지만 음. 일단 그 대통령실 이전이 굉장히 중요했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왜냐하면 대통령실이 원래 청와대가 있을 때 청와대가 이제 종로에 있지 않습니까?
네.
종로에 청와대가 있을 때는 종로 경찰서에서 칠십 년 동안 그 경호나 경비나 이런 거를 아주 아주 노하우가 아주 발달해 있습니다.
음,
그래서 기관의 역량이나 그 개개인의 역량들이 아주 정말 전체에서 최고거든요.
음,
십삼만 명의 경찰 중에서 가장 경호 경비를 잘하는 사람들이 거기 모여 있고 거기 있다가 승진을 딱 하는 곳이 종로 경찰서인데 갑자기 용산으로 갔습니다.
음, 음, 예, 예,
음.
그런데 용산은 그런 게 전혀 노하우가 되어 있지 않는 곳이에요. 여기 누군가가 오면 집회를 하러 오면 어디에 기동대를 배치를 해야 될지, 대통령을 어떻게 보호를 해야 될지가 전혀 그 기관도 모르고 그다음에 그 경찰관들도 그런 역량이 되지 않습니다.
음.
그런데 갑자기 이전을 하다 보니까 모든 경찰관들의 시선이 전부 다 이 대통령실에 다 쏠려 있었던 거죠. 거기 다 배치가 돼 있었습니다.
음. 예.
원래 어, 시월 이십일일 시월 달이 되면 어, 모든 용산경찰서의 이목은 그 할로윈 데이에 다 집중이 됩니다.
음.
그래서 할로윈 데이를 어떻게 대비를 할 것인가. 그 전에 에프티엑스라고 해서 훈련도 다 하거든요.
예.
어.
그 다음에 경찰관을 다 배치하고 하는데 이번에는 그럴 여유가 없었던 거죠.
음. 음. 예.
전부 대통령실 그 저기 경호에 다 이제 신경을 쓰다 보니까 실제로 할로윈 축제에는 거의 배치가 되지 못했고 이것 때문에 저는 굉장히 큰 문제가 발생을 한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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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많은 경찰관들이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그래서 이번에 이제 진상규명을 위해서 특별법이 통과가 되지 않았습니까?
음. 예. 그렇죠.
저는 여기서 반드시 이 문제를 짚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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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어떤 개개인의 어, 과실이라든지 고의라든지 이런 걸 법적 책임을 밝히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뿐만 아니라 어떤 환경이 바뀌었길래 갑자기 이런 일이 발생을 했는지 여기에 대해서도 반드시 꼭 짚어야 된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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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된다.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그렇군요.
그, 그걸 이제 밝혀야 되고 해야
음.
네,
되는데 지금 국회가 안 열리고 있어가지고 그런 부분이 너무
음.
그쵸.
아쉬운 거고
음.
네, 네.
결국에는 경찰 경비 경력들이 왜
음.
네,
그렇게 제대로 대응하지 못했는지
음.
네, 네.
따져묻게 된다면 이태원 참사도 그렇지만은 지금 현재 발생하고 있는 대통령실 관련된 여러 가지 경비 미비점 이런 것도 다 하나씩 따져봐야 되는 그런 문제가 될 거고요.
네, 네.
음.
네, 네.
결국에는 이십삼 대 국회, 빠르면 이십이 대 국회에 들어오셔야지
음.
네.
그걸 하실 수 있다. 빨리 들어오셔야 된다.
<laughs> 기다리고 있습니다.
계속 들어와야 된다.
네.
기다리고 있다.
<laughs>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리만 비면 바로 갑니까? 준비.
<laughs>
결국에는 빨리 오셔야 된다.
빨리 오셔야 된다.
다시 한번.
그걸
네.
네.
강조하시는군요.
네.
질문하라 그랬더니 이렇게 응원 메시지를 하시면
네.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어떡합니까?
아이유 씨지 않습니까?
제가 사실은
예.
네.
그 월요일마다 우리 박정호 기자님하고 같이,
예. 아, 월요일마다 나가세요?
네.
네, 제가 하고 있습니다.
진짜 고정 출연하시네.
원외 인싸.
네, 네, 원일.
저는 일주일에 한 번밖에 안 부르거든요. 저도.
어, 저도 월요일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저는 수요일마다.
아, 그러시구나.
예.
예.
<laughs> 그래요.
그래서, 네, 네,
저희 게스트 <laughs> 만나니까 너무나 반갑고 결국에는 이 지금 마포의 지역 현안도 있고 어쨌든
예. 음. 음.
네,
마포의 지역 민심을 얻어야 되니까
음.
네, 네,
아, 뭐 길면 사 년이 될 수도 있어요.
음. 음.
네,
음.
그동안 어떻게 또 준비하실지 이것도 궁금합니다.
음.
사 년 동안.
네. 사실 저는 지금부터 이제 공약을 준비한다는 생각으로 하고 있는데요.
음. 음.
어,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 저는 물론 선거를 처음 했지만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 어, 일단 사람들한테 뭐가 문제인지를 물어봐가지고 그걸로 공약을 만들고 그 공약을 그 사람들한테 갖다 팔아야 되잖아요.
예.
어떻게 생각하면.
음.
음.
그런데 제가 딱 가서 봤더니 야, 너는 빨리 가서 명함을 돌려 하더라고요. 저는 열심히 돌렸고 그 다음에 캠프에서 구석에서 막 이제 공약을 만들었고 제가 이 공약을 외웠어요.
어. 예. 음. 네.
외워서 사람들한테 얘기를 했더니 사람들이 전혀 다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
이것들이 유기적으로 연결이 안 됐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
근데 제가 온 지 거의 한 달밖에 안 됐었기 때문에 어, 그다음 제가 선거를 처음 했기 때문에 이걸 전체적으로 어떻게 유기적으로 연결을 해야 될지 제가 잘 몰랐었고, 그랬다면 어, 이제 이 년 뒤에 선거가 있고 또 삼 년 뒤, 사 년 뒤에 재선거가 또 있을 텐데 그때는 이런 실수를 되풀이하면 안 되겠다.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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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렇죠. 예, 맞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부터 어, 모든 동의 어떤 민원들을 살펴서 지금부터 공약을 만든다는 생각으로 하나하나 민원을 챙겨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고, 또 이제 어, 시-, 시민들도 제대로 다 못 만났어요.
음, 예.
그래서 주민들도 지금부터 계속 만나서 인사도 드리고 내가 어떤 사람인지, 예, 말씀도 드리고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음, 만나고, 예. 음, 음, 음. 음. 그 지금도 뭐 마포에서 하고 계시고, 그전에도 경찰로 근무하면서도 지구대에서도 마포 쪽에 근무를 하셨었잖아요.
네, 네. 네, 근데 그때는 을에서 근무를 했어가지고요.
아, 을이었군요.
예.
갑이 아니고 마포
음.
그래서 사실 저는 을 쪽에 나오면 좋겠다는 생각도 했었는데 거기는 정청래 의원님이 눈을 시퍼렇게 뜨고 계셔가지고 제가 도저히 들어갈 수 없었고.
을. 어, 정청. 아, 어렵네. 그거 어려울 것 같습니다. <laughs> 잘하셨어요.
<laughs> 네, 네.
마포 갑에서 열심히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을은 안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근데 그러니까 본인이 이제 경찰 생활을 쭉 하시면서 주민들하고 마포 지역, 물론 을과 갑이 다를 수는 있지만 그 뭐 치안 문제나 이런 문제, 어떤 문제들이 좀 개선돼야 한다고 생각을 하세요?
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어, 여전히 그 좀 구석진 곳이라든지 으슥한 골목 이런 데가 있습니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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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그런 데는 어, 뭐 씨씨티비를 설치한다든지 또 그 조도를 높인다고 하거든요.
음, 음.
그 가로등의 조도를 높인다든지 뭐 이런 것들.
예. 예, 예.
그다음에 전, 어, 이렇게 빌라 같은데, 빌라 같은 데에는 그 공동현관 그 도어락을 잠그는 것만 하더라도 그 이렇게 범죄율을 사십 퍼센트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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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지원을 해준다든지 하는 여러 가지 방식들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원외 이제 인사들, 지금 지역위원장들도 당의 여러 가지 현안이나 아니면은 당무에 계속해서 함께하고 계시는 거죠?
네, 네. 네. 어, 네. 맞습니다. 네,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김용민 의원이 단장으로 있는 검찰개혁
음.
음,
어, 예, 예.
티에프에서 같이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그래서 네, 매주 수요일마다 가서 이제 법안 만드는 일들 이런 거 하고 있는데요.
음. 음, 음.
네. 일을
제일 중요한 일이죠, 지금.
음, 음.
가장 중요한 일인데 아주 일을 많이 시키고 <laughs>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laughs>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근데 이제 어쨌든 본인 경찰 출신이시고 또 변호사시잖아요.
네, 네. 네, 네.
음.
그러니까 범죄에 대해서는 전문가라고 볼 수 있는데, 어, 뭐 이런 표현이 어쩔지 뭐 윤- 윤석열 정부의 가장 큰 범죄라고 얘기하면 안 되겠죠?
네.
문제점 뭐라고 보십니까?
<laughs> 답을 방금 말씀하신 것 같은데.
아니, <laughs> 약간
의혹?
어.
의혹이 뭐라고, 뭐라고 보십니까?
의혹, 의혹. 네.
의혹, 의혹입니다.
어.
네.
어.
제가 표현을 진봉수를 써서 의혹.
근데 이제 그 상대 당에서도 항상 주장을 하고 또 이제 상대 후보가 저에게 또 토론회를 할 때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예. 예, 예, 예.
뭐 이제 사람을 실명을 거론을 하진 않지만 누구는 범죄자가 범죄자이고 또 뭐 몇 심에서 벌써 이건 조국 대표님을 얘기를 하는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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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거였었는데 이 심에서 뭐 실형을 받은 분이 뭐 대표로 나온다고 하고 또 뭐 몇 건이 기소가 돼 있고 이런 사람들이 당대표가 되고 이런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고 저에게 물어보더라고요.
그랬었죠. 음, 음. 음, 음.
근데 저는 그거보다 더 큰 문제는 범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검찰과 경찰을 장악을 해서 음.
음.
자신의 범죄에 대해서는 전혀 수사도 못하게 하는 그런 게 더 큰 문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예.
음.
네, 이제 그런 분이 두 분이 계시잖아요.
음. 아, 그러시군요.
예, 같은 계시는 분인 것 같은데, 예.
<laughs> 의혹이 많으신 분들, 예.
의혹이 있죠. 네, 네, 의혹이 많으신 분들이 계시죠.
박정호 기자는 누군지 아십니까? 두 분이.
용산에 계시는 분들 아닐까요?
<laughs> 술을 좀 많이 드시는 분 한 분이라.
<laughs> 많은 의혹들이 있는 분들이 있죠.
네, 네, 네.
예.
저로 하여금 술을 끊게 하신 분, 네. 그렇습니다.
질문하세요, 박 기자님.
네?
질문.
<laughs>
<laughs> 아니, 이게, 이제, 지난, 예전에는요, 딴
네.
네.
분들 나오면 질문을 날카롭게 했거든요.
아, 진짜요?
예, 고, 답변하기 곤란한 질문들.
네.
아,
그리고 이게 저희가 준비된 질문들 있잖아요.
아유.
이거 질문 전혀 관계없이 날카롭게 질문하든지.
네, 네, 네. 아, 그래요? <laughs>
아니, 이지은 위원장 나오니까 왜 이러시는 거예요?
아니, 너무 좋아서 그렇습니다. 너무 좋아서,
이러시면 안 돼요.
저,
기자로서의 자, 자세.
좋아서 그렇습니다.
저 안 됐을 때 너무 안타까워해 주셨어요.
그러니까 맞아요. 박정호 기자가.
왜냐면,
그러니까요.
예, 예.
예, 이재명
아,
음.
대표님이 저희 지역구에 이제 지지 선언 해주시러 오셨을 때도, 지지
음.
네.
음.
유세 하시러 오셨을 때도, 그때도 오셨잖아요. 그죠?
그때도 같이.
네.
예.
예, 예.
홍대 거기
예, 예, 예.
네네.
경의선
경의선 숲길.
경의선 숲길에.
숲길 거기서
네네.
예.
같이, 같이
음.
인터뷰도 하고.
걷고 거기서
음, 음.
네.
서강대까지
맞아요.
네, 예, 예.
걸어갔어요.
네네네. 인터뷰도 하고.
그래서 그때 예, 되게 이재명 대표 인터뷰도 하고 막 그랬던 기억이
음. 네, 예,
네네.
있는데, 그래서 저도 분위기 좋게 봤었고
예, 예, 예. 음, 음, 음,
네.
취재할 때. 근데 결과가 이렇게 좀 아까운 표차
음, 음.
네.
그러니까요. 예, 예.
오백구십구 표 차 나와서 너무나 아쉽고, 아마 지금 이 방송 보시는 분들 너무나 안타까운 마음에 계속 보실 것 같은데, 또 결국, 어, 삼 년은 뭐 너무 길다라고 하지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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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네.
또 지나가 보면 사 년,
네.
네.
국회의원 임기 되게 짧더라고요.
맞아요. 저 지지자분이 그런
예.
예.
편지를 써주셨어요. 삼 년은 길지만 사 년은 짧아요.
예, 예.
<laughs> 이러면서, 네.
자,
파이팅.
그리고 뭐 이제 혹시나 또 뭐 재보궐선거 또 있을 수도 있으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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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모르는 일이죠.
기다리고 있습니다.
모르는 <laughs> 일입니다.
예, 저는. 예.
그래서 준비를
네.
<laughs>
계속 하시는 게 중요하고, 결국에는 지금 국회 상황이 아직까지
네. 네.
음, 음,
상임위원장 선출이 다 안 됐잖아요.
음.
네, 네.
뭐 어제도 여야 원내대표 만나가지고 두 시간 동안 비공개 회동을 했어요.
음, 음. 네.
네.
제가 그것도 지켜보고 있었는데 결과는 뭐 똑같아요.
음. 그렇죠.
네.
평행선인데
네.
네.
이런 국회 상황에 대해서는 또 원외에서 보실 때는 너무나 답답할 것 같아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음. 음.
그리고 저는 이제 그, 어, 국힘 쪽에서 일단 협상, 협상이 전혀 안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네.
왜냐하면 협상을 할 것 같으면 협상안을 갖고 와야 되잖아요.
음.
음,
그렇죠.
우리가 뭐 거부권을 건의하지 않겠다라든지 아니면 채상병 특검법에 대해서 협조하겠다라든지 뭐가 있어야지 우리가 뭘 주든지 말든지 할 텐데 아무것도 없이 그냥 약간 생떼 부리듯이 다시 내놔라.
음. 네. 그렇죠. 음.
그리고 이미 법사위 출발했는데 법, 다시 이제 제로 베이스에서 시작하자고 하는데 누가 하겠습니까?
음. 그러니까요. 그건 말이 안 되죠. 예, 예, 예.
지금 법사 현장이 정청래 현장인데 그게 말이 됩니까 그게?
네. <laughs> 그러니까요, 진짜.
돌려주겠어요?
어, 그러니까요.
그 얘기를 계속 하더라고요, 근데.
네, 네.
말도 안 되는.
가능성이 없는데,
없죠. 예.
예.
없는데 계속 그런 얘기를 하고 있으니, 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가능성이 없는 말을 한다는 거는 협상의 의지가 전혀 없다는 거예요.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뭐 그냥 저는 국회의장이 언제까지 기다리실지 모르겠지만 그 오래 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뭐 국회 법대로 해야죠.
그냥
예.
네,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예.
국민의힘에서는 최대한 뭐 시간을 끌어보자, 끄는 데까지 끌어보자 얘기가 좀 나오는 것 같은데, 추경호 원내대표가 글쎄요, 또 언제까지 버틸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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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음. 음, 음. 그러니까요.
음.
그 뭐 자기가 이제 그만두고 뭐 들어갈지 어떤 명분이나 어떤 계기가 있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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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맞아요.
되는데 그게
음.
예.
국민의힘도 없잖아요, 지금.
그렇죠.
그렇죠.
어떻게 하겠어요?
네.
그리고 무슨 토론하자고 하,
토론하자고.
뭔,
예.
그거를 약간 출구 전략 비슷하게 한 것 같은데 후보
토론하자.
뭔 토론.
전혀 안 먹히고 그냥 넘어갔잖아요, 지금.
예, 맞아요.
네.
그리고 이제 이지은 우리 위원장이 사실 정치권에 들어오기 전에 사람들의 관심을 받았던 것 중에 하나가 경찰국 신설에 대한 반대,
네.
음.
네, 네, 네.
그거였잖아요.
네, 네.
지금도 그 생각은 변함이 없으신 거죠?
맞습니다.
예.
사실은 그래서 제가 이십이 대 들어가서 하고 싶었던 여러 가지 중에 하나가 그거기도 했습니다.
예. 음, 음,
왜냐하면, 어, 지금 정부 조직법 상에는 어, 그 각 장관들마다 할 수 있는 일들이 굉장히 구체적으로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
음. 예.
음.
그런데 행안부 장관 같은 경우에는 열여섯 가지가 딱 구체적으로 어, 뭐 선거라든지 아니면 지자체 업무라든지 뭐 민방위라든지 이런 식으로까지 굉장히 구체적으로 나열이 되어 있는데 그 안에서 치안이 없습니다.
음. 예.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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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요? 음.
원래 예전에 있었는데 천구백구십일 년도에 경찰청으로 독립을 하면서 치안을 뺐습니다.
예. 음. 뺐군요.
일부러 뺐습니다.
어.
왜냐하면 그 전에 어, 내무부 산하의 치안본부 시절에는 경찰이 못된 짓을 많이 했잖아요.
예. 아, 그렇죠.
네, 그래서 정치인인 장관이 경찰을 지휘하면서 막 그때 무슨 뭐 탁하고 치니 억하고 죽었다, 뭐 간첩 조작 사건이니 고문 사건 이런 게 하도 많다 보니 이제는 경찰이 환골탈태해야 된다, 바뀌어야 된다라고 하면서 정치인인 행안부 장관이 경찰을 지휘를 못하도록 치안을 빼버린 거였었거든요.
음. 예, 예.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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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아.
그런데 지금 갑자기 이 윤석열 정권 들어와서 여기에다 경찰국을 신설하면서 경찰국을 통해서 경찰을 지휘하겠다라고
음. 그렇죠.
음.
하고 있는 거니 저희는 다 반대를 했었던 거고요.
음, 음,
그래서 그런데도 시행령으로 이걸 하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제가 이십이 대 국회에 들어가면 이걸 아예 못하게 법에다가 못 박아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저도 못 들어가고 유서명 총경도 못 들어갔죠.
음. 예. 음. 못 들어갔죠. 정문이 다.
그래서 예, 다른 분을 통해서라도 이걸 좀 해결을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안타깝게. 아, 그러니까요. 이제 마무리해야 될 시간이 됐는데 혹시 저희가 이제 이십오 분 정도 예상이 돼 있어 지금 일 분도 안 남았어요.
네. 네, 네.
혹시 마지막으로 혹시 저희가 질문 안 했지만 하고 싶은 말씀 있으면 한마디
네.
음.
하시죠.
어, 제가 이제 그 총경이 됐는데 총경이 될 때 되게 젊은 나이에 여성이 총경이 되고 하면서 굉장히 스포트라이트를 그때 받았었어요.
음. 음, 음. 음, 예.
그런데 그러다가 또 윤석열 정권 들어와서 그 경찰국 설치 때문에 좌천이 됐었습니다.
그렇죠. 음, 음,
그러다가 또 이제 민주당에서 인재 영입이 되면서 화려하게 등판을 했는데 또 낙선이 됐거든요.
음. 음, 음, 음.
제가 이렇게 쭉 보면서 인생은 참 계획대로 되지 않는다.
음. 그렇죠.
하지만 인생이 계획대로 되지 않을 때 인생은 좀 더 재밌어지는 것 같거든요.
음,
그래서 내 인생이 어디까지 재밌어지는지 한번 보자 <laughs> 이러고 있는데 어, 이 그 방송을 보시는 분들도 참 내 인생이 내 맘대로 풀리지 않는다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어, 항상 즐겁게 또 건강하게 그렇게 잘 살아가다 보면 언젠가 또 잘 풀리는 날이 있지 않겠습니까?
음. 예. 음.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요.
같이 화이팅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아유, 감사드립니다.
아, 에너지가, 예.
사실은 그 위원장님 이제 좀 걱정됐던 건 이런 것 때문에
네.
음.
또 의기소침하고 이러시지 않을까 걱정했는데 너무 그냥 밝게 이렇게 그냥 긍정적으로
네. 괜찮습니다.
예.
이겨내시는 거 보니까 너무 힘이 되고요. 저희 보는
네.
어, 우리가 기운을 얻게 되는 것 같아요.
사람들도 같이 힘을 얻는 것 같아요. 예.
네.
어쨌든 이지은 위원장님 힘내시고,
네.
네.
어, 박정호 기자는 계속 만나시고요.
네.
월요일마다.
네, 월요일에 뵙도록
<laughs>
가끔 민서유도 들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오늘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네.